다들 신선한 픽을 해볼까요? 응 신선한 픽 예쓰 공 신선한 픽좀 해봐라 오케이 기동력은 나한테 맡겨 지봉이 가라 음, 어어? 어? 아그거 그러네 내 지금 내 차례였구나 니가 <laughs> 아, <laughs> 레이스를 했기 때문에 내가 광갈로를 했어 아 기동력은 나한테 맡기라길래 니가 레이스 안줄 알았어 난지 몰랐어요 아이디를 봐라. 너는 어떻게 눈뜬 장님이야? 아. 오, 저 저거 간지난다. It, are, 좀... 아. 블루다운도 저간지난다나는 배너가 안 보여. 아이디 다운라야 되는데. 오랜만에. 쉬가죠? 너무 멀다듬치는. 쉬는 거 아니야? 쉬는 거 아니야? 쉬

어왜왜 이렇게 어 매력적인 캐릭터 롱다 롱 프리티걸 롱 어딨냐고 LPG 뭐 맞아 그런 그게 있어야지 오. 오. 만 나면 바꾸자또뭐야 s 어 그냥 방갈도 괜찮아 레이스가 진짜 리얼 역겹 그 자체야 어쩔 수 없어 일단 상대팀에 황금 레이스 있으면 그냥 싸우기 l 쉬워 사기 of o Is mine. Yeah. <laughs> 뭐지 저 나른한 m 는 n e don't touch it. Give it to me. Yeah. What <laughs> is 아, 어, 아, <laughs>

어? 펌 내가 먹었어? 그까 남는 거 없지? 남는 어, 아, 건 없어. 아, 이게 내가 중요파기 하나? 버린 거 같애. 금 모이. 지 있지 않나? 같이 된다봐아그저 앞에인 것 같기도. 여기 먹은 애들은 어디? <목소리> 오. 몰라. 훔는데. 몰라. 왜안먹었다잉안 먹었다고. 캡슐이 닫혀 어디... 있어. 얘는 먹었어. 어 찢어서 져 내렸어 얘네. 그냥 듬성듬성 먹고 간거 아닐까? 슈라니아, 레이치. 이 볼트 슈라니아, 슈아 슈라니아, 슈라니아. 슈라니아, 슈라니 아이쿠 넣었어. 할로르는 음. 아직 승리가 없어 이번 좋은템을 먹을 그게 아니야 꼭 먹고 이겨야지 갑시다 열군데승 숨어야지 난 유린케어 패키지 이걸 라라 w 인데 SW. t 는중중 n j 학장 탄창을 찾아내라? 너무 n d e d 데요저 v 거의 a g t 데 n j 아 캡슐 세 개가요. 아 자신감이 없어. 왜? 네. 가 없어. 아니, 쓰나가 없지. 아는 사람이 이게임에한7 0될 텐데. 이거 <laughs> 뭐 세계 유위 잖아요. 그래. 어? 어, 어. 송송단다. 좀 가자. 그래. 이거 어, 트리플테이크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아주 근접전 가면은 아무것도 못할 놈이야. 트리플테이크는 근접전도 센데? 어, 맞아. 정말 어. 샷건이야. 도장까지 했어 도장 간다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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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틀리면 쫄 필요 없어 앞집인가? 저 앞에 있는 언덕 위집 같지 않냐? 그런 음, 것 같아 궁을 어, 쓰겠다 저. 어? 협곡 쪽에서 정소리가 들려 어 여기 싸우고 있네 집아니지집바네 집에도 있는 거 같던데 아닌가? 가리는 소리 나거든. 어, 뭐 아무 것도 못 하고 돌아왔어. 스틱 쓰고 있으, 가 있으니까. 스타 <목소리> 있는 사람. 미쳐. 이렇게? 응. 자, 이제. 자, 서고 있거든. 운드 투. 회전하 발소리 들려. 하고 있어. 들리는데. 지하에 있는 y ship inbound. 지 i in the 좀 그런데 r G. t h 이따. I'm g o i n 다 to g e 한 a little bit. i 마이 어, 쉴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어. 가면서 좀최수좀 좀 하자. 템이랑 이런 거. 들 아 굳이 가지 말려. 여기서 기다리자. I a t a i n 레이스 포탈 만들면서 도망거다 뒤에서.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, 아이템 어, 갖 이, 이 옥상에서, 옥상은 아니고 이 위에서 보고 있으면 되겠네. 저 서로 발목 잡고 있어. 소연님, 예, 저희 여기 있을게요. 네. 너 뭐라? 네. 왼쪽으로 갈라나죠? 협곡 사이 같은 거. 여기 있다, 저기 있다. 여기. 있다 빨강 어, 이거 먹어라. 내가 먹어. 먹 남으면 하나만 주시 분. 어, t h 소리. 어. 리게또죽었다 어. 있어, 있어. 예뻐요. 빠졌어. 왼쪽으로 빠졌어, 저 싸우면 쪼저거맞면저기면저저 쪼르마저 쪼르마저 쪼르마이쪼르자그저 최후의 전장이 어디가 되려나 늪지 쪽으로 또 가야될 것 같기는 한데 어? 뭐 스나 있는데 스나? 그런거 같애 소리가 여기, 아까 그 녀석 같은데? 혼자 있다 도망, 계서 도망가는데? 혹시 때렸니? 황금가은였거든 걔? 옥테인같이 생겼네? 응, 옥테인 오케이 혼자, 하는 꼬라시가어자나 본거 같지? <목소리> 라지가들어 다른 팀은안보이냐왜그 음, 다른 팀이문 m 데지 저기, 있다 저기, 저가저가 음. 아니겠지? <laughs> 벌써 저로갔을저같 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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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명 봤거든. 그게 돌아서 이쪽 가까 그래도 돼 재단거리에 그냥 스을만원디 있으면 재단거리에 있어도 되긴 하는데 아, 여기만 와도 안쪽이긴 하네 여기 있어도 되겠다 여기 어, 몇 어, 인원이 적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랬으면 좋겠는데. <목소리도> 나이스, <목소리도> 스나 있었으나 그레이버가 다 대신하고 있는구나. 아까 그옥테인인것 그, 같아요. 조심스럽게 하는 데만 남았나? 아 1대1대3일 것 같은 느낌? 아음까지 가야겠구만 아아필요 아, 한개 있어 집이다 집응나궁 있으니까 질러봐도 돼궁이비에 빨가면 질러도 돼 궁이 밑에 빨간 거 근데 위치 파악을 해야 돼. 한 명이 이제 한, 한 팀이 집이. 어디 있는지 몰라서. 어, 한 명은 집인데 한저가 설마 찾이 날. 했는데 대 이거야. 아, 이게. 어, 제 약간. 저 69. 어, 일단 일다 오, 죽었어. 죽었몇 명인 건. 한명 봤어요. 지 목상 을먹 을래？우 리가 그러자 소리가잘어 근데 나다죽었 네？도현 이가 저박스를 밀고 다니 는데, 막 <웃음> <웃음> 내가 디 버전 들었 어소리밑에 있다 84 잠깐 가 볼까. i 2, l 이 s i 이, l i s i 1, 2, i s Illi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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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 l i